안녕하세요. 복 있는 사람이 즐기는 오!큐티 오늘의 큐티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역대하 십이 장 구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본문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애굽 왕 시삭이 올라와서 예루살렘을 치고 여호와의 전 보물과 왕궁의 보물을 모두 빼앗고 솔로몬이 만든 금 방패도 빼앗은지라. 르호보암 왕이 그 대신에 놋으로 방패를 만들어 북문을 지키는 경호 책임자들의 손에 맡기매 왕이 여호와의 전에 들어갈 때마다 경호하는 자가 그 방패를 들고 갔다가 경호실로 도로 가져갔더라. 르호보암이 스스로 겸비하였고 유다의 선한 일도 있으므로 여호와께서 노를 돌이키사 다 멸하지 아니하셨더라. 르호보암 왕은 예루살렘에서 스스로 세력을 굳게 하여 다스리니라. 르호보암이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사십일 세라. 예루살렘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하여 그의 이름을 두신 성에서 십칠 년 동안 다스리니라. 르호보암의 어머니의 이름은 나아마요 암몬 여인이더라. 르호보암이 악을 행하였으니 이는 그가 여호와를 구하는 마음을 굳게 하지 아니함이었더라. 르호보암의 처음부터 끝까지 행적은 선지자 스마야와 선견자 잇도의 족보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르호보암과 여로보암 사이에 항상 전쟁이 있으니라. 르호보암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다윗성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아비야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네, 본문의 말씀 다시 한번 집중해서 서너 번 읽으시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본문에 나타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회개할 점이나 피할 죄, 새롭게 깨달은 사실이나 받은 은혜, 그리고 삶 가운데 실천하고 적용할 내용 적어주셨다가 즉각 순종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화면을 잠시 정지하시고요. 묵상이 끝나면 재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본문의 말씀 간략하게 요약합니다. 애굽왕 시삭이 예루살렘을 쳐들어와서 모든 보물과 금 방패를 다 약탈해 가니까 르호보암이 스스로 겸비해서 회개를 하죠. 이에 하나님께서는 노를 돌이켜서 다 멸하지는 않으셨습니다. 그럼에도 르호보암은 스스로 세력을 굳게 해서 다스리고 또 하나님을 구하는 마음을 굳게 하지도 않으면서 북이스라엘과 항상 전쟁을 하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오늘 함께 볼 한 절 노트는 십 절입니다.
르호보암 왕이 그 대신에 놋으로 방패를 만들어 국문을 지키는 경호 책임자들의 손에 맡김에. 네, 유다는 애굽의 시삭 왕에게 왕궁의 보물은 물론 하나님께 드린 성전의 보물들까지 많이 뺏겼습니다. 솔로몬의 영광이 다음 한 세대에도 온전하게 이어지지 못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지요. 왕의 위엄을 과시하는 금방패마저 빼앗긴 르호보암은 금방패 대신에 놋으로 놋방패를 다시 만들게 됩니다. 금방패는 왕의 위엄을 갖추기 위해서 사용한 방패인데 놋으로 만든 그 방패를 만들어서 행차하던 르호보암의 모습, 그의 마음이 얼마나 비참하고 초라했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금방패를 뺏기고 놋방패를 만든 것은 한마디로 르호보암 왕국의 쇠약함을 상징적으로 보여주지요. 그런데 이 모든 쇠함과 고통은 르호보암 왕과 유다 백성들이 스스로 자초한 것입니다. 좀 나라가 강성해졌다고 자만해서 우상을 숭배하면서 하나님의 법을 버림으로 일어난 결과지요. 그렇습니다. 르호보암은 과거의 영광을 지키지 못하고 쇠락한 현재를 만든 사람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가 죽은 후에 평가는 악을 행한 왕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이유를 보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구하는 마음을 굳게 하지 않았다, 이렇게 적어놓고 있습니다. 바로 르호보암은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우린 여기서 하나님을 구하는 마음을 굳게 하면 하나님께서 높여주시지만 그렇지 않고 스스로 자신을 높이면 결국 낮아진다는 교훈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우리들도 언젠가는 죽음을 맞이하게 될 겁니다. 사람이 한 번 죽는 것은 정한 이치고 심판이 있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지요. 우리 삶에 대한 평가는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직접 하실 겁니다. 어떻습니까? 성도님은 주님 앞에 섰을 때 어떤 칭찬을 받을 것이라 생각하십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일들을 행함으로 주님 앞에 섰을 때 잘했다, 충성된 종아라는 칭찬을 들으면서 평가를 받으면서 기쁘게 영원히 사는 성도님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이제 적용 질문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징계를 받아 한순간에 모든 것을 잃어버린 적이 있습니까? 징계 가운데 회개하여 남은 것에 감사하고 예배를 회복하니 주께서 노를 돌이킨 일이 있습니까? 여호와를 구하는 마음을 굳게 하기보다 스스로 세력을 굳게 하다가 낮아진 적은 언제입니까? 힘든 사건이 오면 회개하지만 편안해지면 금세 말씀을 듣지 않고 내 마음대로 살지는 않습니까? 나는 내 인생의 마지막에 어떤 평가를 받을 것 같습니까? 네, 이제 계속해서 오늘의 기도와 목회 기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저를 높이시는 분도 낮추시는 분도 주님이신데 조금이라도 잘되면 저희 힘으로 한 것처럼 굴며 교만했음을 용서해 주옵소서. 그럼에도 징계 사건에서 스스로 겸비하여 회개할 때 다 멸하지 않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제는 항상 주를 구하는 마음을 굳게 하여 겸손히 살아가게 인도해 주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한순간의 교만이 그동안 받아 누린 복을 잃어버릴 수 있음을 기억하고 늘 하나님 앞에 겸비한, 겸비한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탐욕으로 인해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을 때 즉시 회개하며 돌아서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당장 눈에 보이는 유익과 즐거움에 따라 살아가지 않게 하시고 앞으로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칭찬받는 모습을 기억하며 한날 한날 말씀 따라 살아가시도록 성령님 도와 주시옵소서. 오늘도 삶 가운데 여러 가지 어려움을 만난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을 기억해 주시고 건강과 재정과 사업과 직장, 자녀 등 삶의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들을 주께서 하실진대 하나하나 선하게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한날의 삶도 모두 주께 맡기며 우리의 영원한 주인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으시고 또 어느 날 주님 앞에 섰을 때 칭찬받는 일이 뭐 있을까 하는 마음을 가지고 개인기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